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파헤쳐볼 자료는 음, 레나딜이라는 제품의 프로모션 정보인데요.
네, 맞아요.
이천이십오 년 유월 삼 일의 모든 메모, 그리고 레나딜 신장 질환 치료제 프로모션, 이 두 가지 제목의 자료를 주셨어요. 보니까 한국의 특정 온라인 커뮤니티, 그러니까 카페에서 진행되는 할인 행사 정보군요.
네, 그렇습니다.
자, 이 정보들 속에서 당신에게 정말 필요한 핵심이 뭔지 지금부터 한번 같이 살펴보죠.
네, 자료를 보니까 키보 코리아랑 레나딜 코리아 이 두 회사가 세상의 모든 고양이와 강아지라는 네이버 카페 회원들을 딱 대상으로 해서요.
아, 그 유명한 카페요?
네, 맞아요. 세모고 프로모션이라는 이름으로 레나딜 할인 행사를 진행 중이라는 게 핵심 내용이네요.
기간은 언제까지인가요?
유월 한 달 동안이요. 일 일부터 삼십 일까지. 카페 회원이라면 레나딜 제품을 이만 원 할인받을 수 있고요.
오, 이만 원이면 꽤 큰데요?
그렇죠. 그리고 그 카페 안에 있는 전용 게시판 통해서 사면 네이버 포인트 적립도 추가로 된다고 합니다.
와, 정말 그 카페 회원분들한테는 완전 솔깃한 정보겠네요. 반려동물 키우시는 분들은 이런 정보 진짜 중요하게 생각하시잖아요.
맞아요.
근데 이 레나딜, 이 제품 자체에 대해서 좀 더 알아봐야 할 것 같아요. 이게 정확히 어떤 건가요?
아, 바로 그 부분이 이 자료에서 어떻게 보면 가장 흥미로운 포인트인데요.
네, 어떤 점이요?
이게 놀랍게도요. 원래는 미국 키보 바이오텍 본사에서 만들어서 파는 인간용 건강기능식품이라는 거예요.
네, 잠깐만요. 사람용이라고요? 어, 근데 그걸 반려동물 대상으로 프로모션을 한다고요?
네, 바로 그 점이죠. 한국 공식 판매처가 본사랑 정식 계약 맺고 완제품을 수입해서 해외 배송 형태로 판매하는 거고요.
아,
그러니까 지금 프로모션 자체는 반려동물 키우시는 분들 대상으로 하지만 제품의 뿌리, 근본은 사람을 위한 거라는 게 좀 독특한 거죠.
와, 이건 진짜 예상 못했는데요? 그럼 이게 해외에서 오는 거니까 배송이나 보관 방법 같은 것도 좀 까다롭지 않을까요? 그 부분은 정보가 있나요?
네, 맞아요. 그 부분 중요하죠. 배송은 기본적으로 상온 배송으로 진행된대요.
상온이요? 괜찮나요?
네, 본사 설명에 따르면 뭐 특정 온도 조건에서도 생균 안정성이 유지되도록 개발됐기 때문에 뭐 아이스팩 같은 거 없이 그냥 보낸다고 합니다.
아하.
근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점은 제품을 받으신 다음에는요, 사용하는 동안에는 반드시 냉장 보관을 해야 한다는 거예요.
아, 배송 중엔 상온이지만 일단 받아서 쓰기 시작하면 냉장고에 넣어야 한다. 그 말씀이시죠?
네, 정확합니다. 배송 기간은 주말이나 공휴일 빼고 한 칠 일 정도 걸리고요. 가격에는 뭐 배송비, 관세 이런 거 다 포함되어 있어서 추가 비용은 없다고 하고요.
그렇군요. 보관법은 꼭 기억해야겠네요. 어, 그럼 먹이는 방법은요? 섭취 방법. 이게 원래 사람용이었다면 반려동물한테는 어떻게 줘야 하는지 그런 안내가 좀 부족할 수도 있겠는데요.
네, 정확히 보셨어요. 자료에는 딱 성인하고 아동 섭취 방법만 나와 있어요. 예를 들면 성인은 하루 이 번 식후에 일, 이 캡슐 먹어라 뭐 이런 식으로요.
아,
반려동물 복용량에 대한 구체적인 언급은 음, 전혀 없어요.
찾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럼 이건 어떻게 해야 하죠?
이거는 결국 실제 반려동물에게 이걸 먹이려고 한다면 반드시 수의사 선생님 같은 전문가랑 상의를 해야 한다는 의미로 봐야겠죠. 함부로 주면 안 될 것 같고요.
그쵸, 그쵸. 효능이나 효과에 대한 정보도 좀 제한적이겠네요, 그러면.
네, 맞아요. 한국 광고 심의 규정 때문에 직접적으로 이게 어디에 좋다 이렇게 설명하기보다는 미국 본사 웹사이트 주소를 알려주면서 거기를 참조하라고 안내하고 있더라고요.
아, 정보를 얻으려면 직접 또 찾아봐야 하는군요. 규정 때문이라니 어쩔 수 없겠지만 사실 구매자 입장에서는 좀 답답할 수도 있겠어요.
그렇죠. 아무래도 좀 불편할 수 있죠.
그 외에 또 구매하기 전에 꼭 알아둬야 할 주의사항 같은 건 없었나요?
아, 네. 아주 중요한 내용이 하나 더 있었습니다.
뭔가요?
이게 해외 배송 상품이고 또 건강기능식품이잖아요. 한 번 개봉하면 사실상 재판매가 어렵기 때문에 구매자의 단순 변심 있잖아요. 그냥 마음에 안 들어서 같은 이유로는 반품이나 환불이 절대 불가능하다고 명시되어 있어요.
헉, 정말요? 단순 변심 반품 불가. 이거는 진짜 크게 고려해야 할 부분이네요.
네, 맞습니다. 혹시 반려동물이 잘 안 먹거나 뭐 예상했던 거랑 다르다고 해도 돌려받을 수가 없으니까요. 구매 결정에 아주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부분이죠.
와, 신중해야겠네요. 자, 그럼 오늘 저희가 살펴본 정보들을 어, 당신의 입장에서 한번 싹 정리해 볼까요?
네, 좋습니다.
이 레나딜이라는 건 원래는 사람을 위한 신장 건강 보조제다. 그런데 지금 세모고라는 특정 네이버 카페를 통해서 반려동물 대상으로 할인 프로모션이 진행 중이다. 이거죠.
네, 맞고요.
배송은 상온으로 오지만 받아서 사용할 때는 꼭 냉장 보관해야 하고 단순 변심으로는 반품이 어렵다는 점.
네, 필수입니다.
그리고 효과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미국 본사 사이트에서 직접 확인해야 한다는 거. 이게 핵심이겠네요.
정확합니다. 바로 그 점들을 기억하시면 좋겠고요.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우리가, 아니 당신이 생각해 볼 질문은 이거인 것 같아요.
네, 어떤 걸까요?
요즘 보면 사람용 건강기능식품을 반려동물한테 쓰는 경우가 점점 늘고 있잖아요. 이번 레나딜 프로모션도 어떻게 보면 그런 흐름 중 하나고요.
음, 그렇네요.
그럼 당신의 정말 소중한 반려동물을 위해서 이런 제품을 고려하실 때 단순히 이번 프로모션 같은 할인 정보만 볼 게 아니라 그 너머에 있는 실제 효과나 안전성, 이런 객관적인 정보를 어떻게 더 찾고 또 검증할 수 있을까? 이걸 고민해 봐야 한다는 거죠.
아, 특히 공식적인 효능 정보 접근이 좀 제한적인 상황에서는 더욱 그렇겠네요.
네, 바로 그겁니다. 예를 들어 뭐 믿을 만한 수의사 선생님의 전문적인 견해라든지 아니면 관련된 연구 결과 같은 것들을 어떻게 더 확보할 수 있을지, 그리고 어떤 기준으로 신중하게 판단을 내리실 건지 이 질문을 한번 스스로에게 던져보시는 것도 음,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